닭이 당근을 먹나 봐. 당근 하나 더 올려주세요.
아, 우리 아들이 잘하네.
진짜 귀엽다. 또 귀엽게 생겼네.
어?
또 귀엽게 생겼어. 여기서 잡아온 거잖아.
음, 우와, 사장님 잡았다.
엄청 잘 잡는다. 우와, 다순아, 누구 풀어줄까?
<laughs> 아, 나 만지지 마. 깜짝 놀랐어.
고마워요. 으쌰. 우리 친구도 만져봐도 돼요. 올려보세요. 그래서 다시 풀어줄게요.
우와.
하나, 둘, 셋. 아, 잘했어요. 우리 친구도?
기니피그 무서워?
오, 잘 주네요, 이거.
다시 저기 토끼. 토끼 줄까? 토끼 여기다 넣어줘.
응, 살살 만져봐도 돼요.
음.
<laughs> 토끼 나와 있어요?
토끼 탈출했어.
토끼도 사람, 사람들이랑 제일 친한 토끼예요. 느낌 날 거예요. 우리 동생도 만져볼 수 있어요? 도마뱀? 자.
다시 만져봐.
어, 잘하는데 한 번 더 해줄 수 있어요? 여기 등도 만져줄 수 있어요? 선생님 이렇게 잡아줄게요. 어, 동생은 조금 등까지는 무서운가 봐요.
어. 어, 가자. 왜? 큰 거북이?
어, 저기다! 저기! 갈색이, 여기. 어, 어! 어디?
나 도마뱀 갖고 싶다고 했잖아.
어.
예? 음, 우리 친구도 올려줄게. 하나, 둘.
이 새들은 부리가 팔과 같은 거라서 입을 많이 이용할 수는 있는데 만지지만 않으면 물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. 어릴 때는 보통 대부분이 초록색 빛인데 커가면서 점점 노란색으로 변해가요.